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오. 시즌 오의 테마는 북스타그램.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소셜미디어 중에 대표적인 것, 인스타그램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두고 이런 책들을 대신 한번 활용해보고자 북스타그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또 다른 리더스북인데, 와, 이 책 진짜 괜찮습니다. 괜찮다니까요. 진짜 괜찮다니까요. 네, 괜찮습니다. 왜 괜찮냐 하면 다섯 권인데요. 요게 내용도 좋고 문자 읽기 연습도 많이 할 수 있는데, 그런데다가 내용이 뭐 굳이 학습이랑 제가 연결을 하고 싶진 않은데 내용이 수학이랑 과학, 특히 수학 쪽을 좀 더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수 개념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스토리 속에서 접하는데 수 개념이나 이런 숫자에 관련된 것들, 그 다음에 과학적인 것들도 다루고요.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철자의 조합, 영어는 이 철자의 조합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그 조합으로 읽는 언어이기 때문에 그 조합을 자연스럽게 연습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권밖에 없다는 게 아주 안타까울 정도로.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Peg plus Cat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시리즈가 리더스북으로도 나와 있고 이거에 별개로 추가적으로 그림책으로도 또 있으니 이런 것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책을 먼저 소개해 드리면 이 책은 리더스북인데 그림책처럼 이렇게 내용이 좀 풍성한 편이에요. 기본적인 골격 자체가 수학과학이 아니고요. 기본적인 뼈대가 수학과학이나 문자 읽기가 아니라 그런 것들은 암묵적으로 우리가 챙겨가는 것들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이고, 아이가 느끼기에는 아, 재미있는 이야기다, 몰입할 수 있는 이야기다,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있네 라고 느낄 거예요. 보면 여기 있는 페그라는 아이가 있고 고양이가 있습니다. 페그와 캣이 되겠죠. 그래서 이 Peg, Cat 그 이외의 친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생활동화라는 느낌을 아이가 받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 상황이 생기고 그 문제를 페그와 캣이 함께 해결하기도 하고 친구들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도움을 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어떤 문제에 봉착해서 조금 고민을 해보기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탁 해결이 되면서 뭔가 성취감도 느끼고 아이의 일상에 있어서 참 읽으면 좀 괜찮은, 그런데 그 과정에 있어서 수학도 들어가 있고 영어로 쓰여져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문자 읽기까지 도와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괜찮다고 했는 겁니다. 네. 그런데 안에 이제 글밥을 보여드리면 요게 레벨 원이랑 레벨 투로 되어 있습니다. 레벨 원이 보니까 두 권이 있고요. 나머지 여기 있는 세 권이 레벨 투입니다. 그러면 레벨 원은 어느 정도 수준이냐 하면 자음, 모음, 자음, 그리고 자, 자, 모, 자, 자음, 자음, 모음, 자음, 약간 철자의 조합을 살짝 해본 아이들이 읽으면 괜찮은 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 보면 글의 양은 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적진 않고요. 살짝 문자 읽기를 해본, 그러면 이 살짝 문자 읽기를 해본은 어느 정도 되냐 하면 제가 이전에 Tuck the Pup 소개해 드렸죠. 여기에서 일, 이, 삼 단계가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삼 단계까지 아니고 일, 이 단계 정도 한 번 이상 활용을 하셨으면 이런 건 레벨 일 정도 당연히 시도해 볼 수 있고요. 이 수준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풍성한 스토리가 있는 이런 책 한번 읽어보면 어? 이것도 내가 읽을 수 있네. 왜냐하면 글이 좀 긴데 어? 생각보다 읽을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성취감이나 자신감, 영어에 대한 정서가 좋아지고 자존감이 살짝 높아지겠죠. 영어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어, 나 이것도 한번 읽어볼래, 저것도 읽어볼래. 그러면서 이제 여기 있는 Tuck the Pup 초록색 버전도 읽어보고 혹은 또 다른 책으로 연계해서 제가 북클럽에서 현재 소개해드리고 있는 다른 리더스북으로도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 이 리더스북 같은 경우는 내용 자체가 풍성하고 재미있기 때문에, 그리고 읽을 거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육 세에서 구 세가 아닌 문자 읽기에 적기에서 벗어난 혹은 더 어린 연령이라면 부모님께서 그냥 아이에게 그림책처럼 읽어주기에도 아주 유용한 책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읽어주시다가 아이가 육에서 구 세, 대략 여섯 살에서 한 아홉 살 사이에 어느 순간인가 아이가 문자에 관심을 보인다면 그때는 아이 스스로 읽게 약간 유도를 해보는, 처음에는 그림책으로 활용하셨다가 나중에는 문자 읽기용 책으로 활용을 해, 해도 되는 그런 유용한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다섯 권 세트 중에 제가 음, 대표적으로 한 권 이 책으로 할까요? 이 책의 내용을 설명을 해드리면 Peg up a tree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Peg이라는 이 여자아이가 나무 위에 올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Peg이 이 책 안에 보시면 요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요를 가지고 나무 위에 올라가는데, 아, 올라갈 땐 괜찮았는데 못 내려옵니다. 뭐 갇힌 것 같이 나무 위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보고 있던 캣이 도와줍니다. 무엇을 하냐 하면은 이렇게 풀잎으로, 아주 이 재채기만 해도 날아갈 것 같은 그런 <laughs> 풀잎으로 사다리를 만드는데 당연히 쓸모가 없겠죠. 이렇게 안타깝지만 마음은 고맙지만, 그래서 이 캣이 조금 더 힘을 발휘해서 큰 막대 두 개와 나무 조각 다섯 개를 가지고 오고 줄넘기를 하나 챙겨서 사다리를 만듭니다. 사다리를 만드는 시도는 좋았으나, 그런데 고양이잖아요. 고양이가 사다리를 만들면 얼마나 완벽하게 만들겠습니까? 어설프게 만들겠죠. 좌우 대칭도 안 되고요. 뭔가 어설프고 이런 고정시켜주는 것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사다리가 이렇게 뒤틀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사실 뭐 수학이라 그래야 될까요? 과학이라 그래야 될까요? 처음에는 수학적인 부분, 이렇게 평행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은연중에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그 부분을 살짝 보여드리면 막 평행이라는 말을 제대로 쓰지도 않아요. 그냥 요렇게 보여주고 있고, 아, 사다리가 제대로 서 있으려면은 뭔가 길이도 같아야 되고 뭔가 양쪽이 서로서로 만나면 안 된다. 그런 것들 은연중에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사다리에 구실을 한다. 일상생활에 완전 녹여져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고양이가 만드니까 잘 안 되니까 레이먼이라는 친구가 나옵니다. 여기 있는 요 아이죠. 레이먼이 와서 아, 요렇게 만들면 되겠구나. 그러면서 제대로 된 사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내려오려고 하는데 레이먼이 구출해 주려고 올라가거든요. 근데 어떻게 되냐면 이 위에서 캣이 폴짝폴짝 뛰어버려요. 폴짝폴짝 뛰면서 그 사다리에 충격을 줬는지 혹은 뭔가 좀 흔들렸는지 사다리가 잘 만들어 놓고는 이렇게 쓰러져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 어떡하죠? 그런데 이 펙이라는 여자아이가 요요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조금 과하긴 하죠. 요요로 이렇게 탁 해서 사다리를 탁 채서 다시 세워서 내려온다. 그러면 과학은 어떻게 숨어 있냐면 이렇게 요요는 원심력, 이렇게 구심점이 있죠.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돌아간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여기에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수학, 과학의 개념들이 녹아있다. 정말 다섯 권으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좋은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문자 읽기도 함께 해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이 시리즈의 다섯 권의 책들을 보니까 레벨 일 같은 경우는 철자 조합이 쉬운 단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레벨 이 같은 경우는 그것들을 포함해서 살짝 더 난이도가 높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감안하셔가지고 한번 보면 어 아이가 레벨 일 읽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Tuck the Pup도 읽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문체들과 다양한 소재들과 다양한 내용들을 접하면서 자연스럽게 reading 실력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저와 함께 이 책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Peg and Cat, Peg up a tree, up, down and all around. Hey, Peg and Cat, says Raymond. What are you doing up in the tree? We're trying to get down, says Peg, but our ladder does not work, says Cat. The sides need to go up and down, says Raymond, and the steps need to go across. Raymond fixes the ladder so the sides and steps are just right. 이 책을 활용할 수 있는 팁 두 가지 알려드리면, 자, 첫 번째, 이렇게 아이가 스스로 문자 읽기를 할 수 있는 정도가 되면은 음독이 필수적입니다. 음독이라는 것은 소리 내어 읽는 것입니다. 소리 내어 읽으면서 유창성과 정확성이 동시에 쭉 올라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음독을 꼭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아이가 손가락으로 글자를 짚어가면서 읽는 것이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The sides need to go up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요 철자의 조합을 하나하나 따라가는 거예요. The sides 느껴지십니까? S I D E S가 있습니다. 그냥 한 곳에만 콕 찍는 게 아니고 size면은 size 요렇게 need 그러면 D 발음 날 땐 D에 가 있고 N 발음 날 때 N에 가 있죠. need 요렇게 쭉 따라가면서 철자 조합을 머릿속으로 능동적으로 해가는 걸 손가락으로 해보는 거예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읽어가면 조금 더 이런 철자 조합을 인식하면서 명시적으로 인식하면서 읽을 수 있다. 그런 것들을 연습하고 유창성을 키울 수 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활용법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도 유용하고 재밌는 이런 리더스북 한 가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책 다섯 권 읽어보시고 활용해 보시고 부모님 혹은 아이의 반응들, 그런 소감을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북클럽 필수 인증되니 꼭 해보시길 바라고요. 대표 댓글에 보면 구글 폼 있죠. 그거 입력하시면은 적립금까지 챙겨가실 수 있으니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